우리는 일 세기 초대 기독교 신앙의 첫 세대를 무척이나 존경합니다. 그러나 당시에도 중도 포기자의 유전자는 존재했습니다. 예를 들어 신약 성경 히브리서의 수신자들은 비기독교 세계에서 무시무시한 핍박에 맞서 싸우며 믿음을 지키고 있었음이 분명했습니다. 가족들이 뿔뿔이 흩어지고 오랫동안 맺어온 인맥이 깨어지고 간간히 물리적 박해도 받았습니다. 예수님을 자신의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린 대가는 정말 컸습니다. 그 결과 적지 않은 사람들이 그 지점에서 경주를 포기했습니다. 인내한 이들은 이러한 포기의 물결을 바라보며 심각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 중도 포기자들은 애초에 믿음이 있었는데 그만 잃어버린 것일까? 아니면 처음부터 가짜 믿음이었던 것인가? 기독교가 수세기 동안 주도적 영향력을 행사했던 서구 사회의 모습을 일 세기 기독교인들이 직면했던 고난에 견주는 것은 불합리한 비교일 것입니다. 고대의 핍박과 비슷한 이야기들이 가끔 있는 건 사실이지만 우리 시대의 기독교인들의 삶에 포기의 문제는 전혀 다른 성향을 띠고 있습니다. 우리가 스스로에게 던져야 할 질문은 내가 생애의 후반부에도 믿음을 잃지 않고 계속해서 살아나 내 생애의 전반부 때보다 하나님 나라에 더욱 소중한 존재가 될 수 있을까 하는 질문입니다. 일 세기 그리스도인들에게 근성이란 것은 실제적으로 닥쳐오는 핍박과 고난에 굴하지 않는 믿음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의 그리스도인들, 즉 우리들에게 요구되는 근성은 대부분의 경우 영적으로 기운을 잃지 않고 즐거운 마음으로 일상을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바뀐 듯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의 저자는 성경의 인물들의 면면을 돌아보며 끝까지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던 사람들의 챔피언다운 행동, 즉 신앙의 근성을 알려주므로 듣는 이들에게 용기를 북돋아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이름만 들어도 우리의 가슴을 설레게 하는 이들, 아벨과 에녹, 노아, 아브라함과 사라, 요셉 그리고 모세가 등장합니다. 또한 빼놓을 수 없는 이들, 기드온, 다윗, 사무엘에 이어 이름 없는 수많은 영웅들을 소개합니다. 몇 가지만 소개하자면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악형을 받되 돌로 치는 것과 궁핍함을 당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니 히브리서 말씀에서 묘사된 사람들의 공통된 특성은 근성 있는 믿음이었습니다. 이들은 포기하지 않았던 위인들입니다. 이렇게 글로 명예의 전당을 건설한 후에 저자는 십이 장으로 넘어가 가장 도발적인 성경 말씀을 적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히브리서 기자는 분명 경기장에 여러 번 가보았을 것입니다. 주자들이 긴장한 채 출발선으로 다가오면 출발 심판은 아주 큰 소리로 선수들 제자리에 하고 외칩니다. 그것은 옷을 다 벗으라는 신호였습니다. 고대 경기의 주자들은 발가벗고 달렸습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이것을 모든 무거운 것으로 표현했습니다. 현대 육상 선수들은 몸의 마찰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된 육상복을 입습니다. 옷은 제이의 피부나 마찬가지입니다. 러닝 슈즈는 더할 나위 없이 가볍습니다. 백분의 일 초 차이로 순위가 판가름나는 경주에서는 불필요한 것이라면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중요하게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또 히브리서 기자는 인내하며 달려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끈기라는 단어는 몸과 마음이 단련된 상태를 가리킵니다. 이 묘사에서 저자는 우리 앞에 당한 경주라고 표현했습니다. 이는 당시의 마라톤 코스가 운동장에서 출발해서 도로와 작은 길을 따라 또 시골길을 가로질러 달려가는 경주를 염두에 두고 있는 듯합니다. 오늘날의 마라톤 경기를 티비를 통해 시청할 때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주황색 원뿔 표지와 기둥에 달린 깃발, 또 임시장애물이나 밧줄 등의 표시들이 주자들을 결승선까지 안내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또 길을 따라 길게 늘어선 경주 도우미들과 응원하는 사람들이 주자들에게 소리치며 어디로 달려야 하는지를 가리킵니다. 때로 그들은 각 구간별 누적 시간을 불러주기도 합니다. 수분이 부족한 선수들을 위해 생수병을 준비하기도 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내가 고등학교와 대학에서 달렸던 육상팀 같은 선수단들의 경주를 상상하는 것 같습니다. 각 학교의 최고 선수들이 일곱 명씩 출발선으로 갑니다. 대개 그들은 대표주자 뒤에 한 줄로 섭니다. 총성이 울리고 선수들이 주로를 달려나갑니다. 얼마 후 선수들이 뒤섞이면서 각 학교별 선수복이 어우러집니다. 대표주자들은 대개 선두에서 달려 페이스를 잡게 됩니다. 우리는 서로 격려하면서 마빈 골드버그 코치님께서 정해준 전략대로 달렸습니다. 그는 우리를 데리고 코스를 다니면서 속도를 내어 다른 주자들을 추월할 지점을 알려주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러한 경주 방식을 알고 있는 듯 보입니다. 그는 예수님을 우리의 대표 주자로 제시합니다. 그는 그리스도인 공동체를 경주자 팀에 비유하면서 모든 선수들 가운데 대표주자로 예수님을 선정하고 큰 소리로 예수를 바라보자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대표주자 존은 훌륭했습니다. 그는 숙련된 선수였고 뚝심 있고 믿음직한 데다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나머지 여섯 명은 그를 존경했습니다. 히브리서 저자가 소개하는 초대 기독교 공동체의 대표주자는 우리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로서 하늘의 능력을 가지신 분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신앙은 예수님으로부터 출발하고 그분에게서 탁월한 본보기를 찾을 수 있습니다. 특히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의 끈기를 본으로 삼아 자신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믿음의 대표주자이신 예수님은 십자가의 육체적 고통에도 그 수치로 인한 심리적 충격에도 개의치 않으셨습니다. 십자가형은 최악의 범죄자에게만 내려졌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것은 말할 수 없는 고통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당시 사람들이 생각해낸 것 중 가장 불명예스러운 처형을 당한다는 것은 너무나 당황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그분은 참으셨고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이 메시지가 바로 히브리서 기자가 우리에게 말해주고 싶었던 요지였습니다. 고등학교에서 육상 경기를 하던 가을이면 우리 팀은 뉴욕시 브롱크스에서 열리는 전설적인 밴코틀랜드 공원의 육상 경기에 적어도 두 번은 참가했습니다. 오십 년이 지났는데도 지금도 가을철 토요일이 되면 밴코틀랜드 공원에서는 고등학교와 대학에서 온 수백 수천의 주자들이 모여 경주를 벌이곤 했습니다. 그런데 불행히도 우리의 대표주자 존에게 밴코틀랜드 공원은 나쁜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존은 공원 코스 가운데 어떤 지점에만 이르면 갑자기 심리적인 벽을 실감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상하게 의지가 꺾이고 결국 속도를 늦추어 걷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빈 골드버그 코치는 경주에서건 연습 도중이건 선수가 뛰지 않고 걷는다는 것은 육상이라는 종목에 있어서나 지켜보는 관중들에게나 최악의 죄악이라고 누누이 말했습니다. 그것은 안 될 일이었습니다. 어쩔 수 없는 경우 속도를 늦출 수는 있겠지만 결코 멈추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걷는다고요? 상상조차 못할 일이었습니다. 처음 그 일이 벌어졌을 때가 생각납니다. 경주가 시작되자 존은 대표주자들과 어울려 달려나갔습니다. 우리 셋은 삼사십 미터 뒤에서 달리고 있었습니다. 코스를 절반 정도, 아니 삼분의 이 정도 달려 어떤 모퉁이를 돌았을 때였습니다. 우리 눈앞에서 대표주자 존이 걷고 있었습니다. 충격이라는 말은 바로 이런 순간에 쓰는구나 싶었습니다. 우리 세 사람 모두 충격을 받았습니다. 존이 걷고 있다니 더 큰 문제가 일어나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우리 세 명 중 하나가 속도를 늦추더니 존 근처에서 비슷하게 걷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두 명이었습니다. 나머지 친구도 속도가 처지기 시작했고 나도 썩 잘하지는 못했습니다. 결국 우리 팀은 완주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를 바라보자는 말씀을 읽을 때면 그 모든 기억이 떠오르고 주님은 멈추지 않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됩니다. 십자가의 위기를 힘차게 견디고 죽음을 뚫고 위대한 부활을 경험하셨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고 말합니다. 그곳은 승자의 자리, 가장 명예로운 곳입니다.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일 등, 이 등, 삼 등을 한 선수들에게 트로피와 메달이 수여되는 현장을 본 적이 있을 겁니다. 끝까지 달렸을 뿐 아니라 경주에서 이겼기 때문에 상을 받는 것, 그보다 더 신나는 순간도 드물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런 자리에 계셨습니다. 기자는 이어서 비유의 의미를 분명하게 전달합니다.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치 않기 위하여 참으신 자를 생각하라. 내게 많은 용기를 준 현대의 믿음의 영웅들 중에는 복음 전도자 스탠리 존스가 있습니다. 그는 인도에서 오십 년 이상을 보낸 감리교 선교사입니다. 그는 평생 끊임없이 세계를 다니며 수백만 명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고 대통령과 수상들을 만났고 많은 사람들이 회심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팔십오 세 때 뇌졸중으로 쓰러져 그때부터 말도 못하고 몸도 움직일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존스는 죽기 전 몹시 쇠약해진 몇 달 동안 거의 마비된 입술로 놀라운 책의 원고를 불러주었습니다. 짧고 때때로 뒤죽박죽이었지만 그 책은 예수님에 대한 충실함을 고백하는 종의 최후 선언이었습니다. 그 중 한 구절입니다. 내 믿음에는 상처가 많지만 그 상처 아래에 의심은 없다. 그리스도께서 내 전 존재의 동의와 내 평생의 헌신을 받으시며 나를 붙들어 주신다. 내가 부르는 노래는 명곡이다. 중년의 환멸과 노년의 냉소와 더불어 잦아드는 젊은 혈기로 잠시 부른 노래가 아니다. 이제 나는 팔십삼 세이다. 그러나 나는 처음 믿음의 길에 발을 들여놓았던 열여덟 살 때보다 지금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이 더욱 신이 나고 언제나 기쁨이 가득하다. 이것이 근성 있게 경주를 마친 사람의 고백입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전달하려는 메시지 역시 바로 이것입니다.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치 않기 위하여 죄인들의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자를 생각하라.